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C플랫폼과 P플랫폼에 평일 6시에 퀴즈쇼하고 있는 방송인이디스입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된 이유는 또 여러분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또 이렇게 키게 됐습니다. 자, 어제는 좀 저의 에피소드였다면 이것은 실제로, 어제 겪은 것도 실제로 <laughs> 있는 일이긴 한데 제가 겪은 일이 아니라 이거는 다른 분이 겪은 일이다 보니까, 예. 자, 이건 실제로 기사로도 나온 이야기인데 뭐냐면은 그 학교 폭력을 4명한테 당한 거예요. 이름이 약간 여자 이름 같던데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뭐 정확하게 알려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니까. 그 4명에게 학교 폭력을 당했어요. 노골적으로. 정말 학교를 다니기 싫다 할 정도로 당했어요. 근데 그 판국에 결국에 어쩔 수 없이 법적으로 경찰서에 신고를 한 거죠. 그래서 처벌을 받았어요. 그 4명의 학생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갑자기 학교에서 그 학교 폭력 당한 애가 가해자한테 사과를 하라는 판결이 나온 거예요. 학교에서는. 그 무슨 개 같은 경우입니까? 예. 아니 지금 학교 폭력을 해가지고 경찰서에서 법적으로다가 지금 처벌을 받아야 되는 그 학생들을 상대로 학교에서는 그 애들한테 사과를 하라뇨. 이게 뭐 말 같지도. 아니 선생하고 교장하고 뭐 이런 분들은 무슨 자격으로 뽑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아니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가해 학생들한테 사과를 하라뇨. 그리고 그 사과를 해야 되는 이유도 가관이에요. 뭐냐면은 욕설을 3, 4차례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당신 같으면은 거의 교장이나 선생님 누가 어쨌든 간에 뭐 판결을 내렸으니까 그게 그 가해 학생 보고 사과를 하라고 했을 텐데 당신들은 아가리 맞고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면 뭐 4명한테 둘러싸여가지고 폭행당하는데 가만히 있어요? 그게 더 찌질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당할 수는 있어요. 혼자서 어떻게 힘으로 빠져나오겠습니까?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당당하게 나 건들지 말아라 하면서 욕하는 사람이 잘못됐다라고 볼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욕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그 용기가 부족한 거고 조금 어떻게 본다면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혼자서 어떻게 이기겠어요. 근데 용감하게 본인이 더 피해를 볼 걸 알면서도 욕설을 내뱉으면서 싸우려고 했던 그 학생에게 오히려 박수를 쳐줘야 돼요. 예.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찌질하다고 얘기한 건 뭐냐면은 본인들이 그렇게 사니까 학생한테 그렇게 교육을 시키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인이 뭐 예를 들어서 폭행을 당하고 고통을 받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할 생각이 없는데 지금 봐보면은 굉장히 어이없게 지금 4명한테 학교 폭력을 당한 학생이 가해자한테 사과를 하라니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을 하니까 저도 모르게 좀 우라통이 치밀어서 나왔는데, 전국에 계신 그 학교 폭력 당하신 분들한테는 미안해요. 당연히 학생들 입장에서 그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선생이 그렇게 가르쳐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예. 보편적으로 상대방이 건들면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너도 이렇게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욕은 아니더라도 당하고만 있으면 안 된다. 날 건들지 말아라. 이렇게 명확하게 상대방에게 얘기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교육하는 게 당연한 건데, 지금 선생들의 교육 방침은 뭐냐면은 쳐 때리면 쳐 맞고 있어라. 이거 아닙니까? 이게 어떻게 교육입니까? 그게 잘못된, 학생이 용기가 안 나서 그렇게 안 하는 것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교육을 할 때 상대방이 건들면은 건들지 말아라 얘기를 하게끔 교육을 해야지. 어떻게 건들면은 쳐맞고 가만히 있어라 이런 식으로 교육을 시킬 수가 있냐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들이나 그렇게 인생 사시고 본인들이나 그렇게 찌질하게 살아라 그 얘기예요. 왜 학생들이 그렇게 사는 것까지, 학생들이 용기가 안 나서 그렇게 하는 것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본인들이 교육을 그렇게 시키냐는 얘기죠, 제 얘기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고, 예. 아주 용기를 내가지고 그 학생이 피해 학생이 용기를 내서 욕 잘했어요. 저 같으면 얘기를 못 할 거예요. 예, 저 같아도 뭐 4명이서 건들면 욕하기 쉽지가 않죠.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뭐 다 큰 어른이니까 뭐 몇 마디 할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학창 시절에 뭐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다 뭐 덩치도 비슷하고, 예. 뭐 다 성질도 비슷하고 그런데 그 숫자적으로 이렇게 사람을 밀어붙이면서 그 학교 폭력을 했던 애들한테 사과 편지, 어떻게 사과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고 아 미안해, 처음 맞기만 해야 되는데 내가 욕설을 내뱉었네, 욕해서 미안해, 뭐 그렇게 사과를 하라는 거예요? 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도대체? 뭐 어떻게 사과를 하라는 얘기예요? 본인들이 반성문을 대신 써줘봐요. 어떻게 사과를 해야 되나. 아, 욕해서 미안해 친구야. 뭐 그렇게 적으란 얘기야 뭐야. 그리고 더 웃긴 건 뭐냐면 가해 학생 부모들이 우리 자식만 당하는 거를 볼 수가 없다 해서 그거를 학교위원회에 전달을 한 건데, 그 부모들도 문제가 있어요. 자기 자식이 학교 폭력을 했으면 반성하게끔 하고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해야 되는데, 이러는 적반하장 모습이 과연 미래의 학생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 좀 굉장히 걱정이 되고, 그러다 나중에 9시 뉴스 나와요. 예?
당신 자식들이 나중에 BJ가 돼서 범죄 저질러 가지고 깜빵을 갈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지금 실제로 BJ 하시는 분들 중에도 약간 부모님들 성향이 약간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BJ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정치인 될 수도 있고, 뭐 가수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본인 자식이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면 이게 어떻게 묻힐 수 있는데, 본인들이 그렇게 나설 정도로 대단한 자식들이면 나중에 큰 사람 된다고 가정을 하면은 결국에 그 저지레 해가지고 깜빵 가고 인생 망치는 거는 자기 자식이란 얘기예요. 그렇게 교육하면은. 예. 지금 그런 교육 속에서 자라나가지고 지금 깜빵 가는 사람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지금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 뭐 부모님들이 제대로 야단 쳐가지고 지금 인생 그렇게 살겠어요? 예. 야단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있는데, 야단을 안 쳤는데 본인들이 막 그 깨우쳐가지고 정신 차려가지고 착하게 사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예. 잘못을 해도 사과하면 안 되고, 잘못을 했더라도 상대방에게 너는 사과를 드려야 되는 사람이야. 너가 앞에 있는 학생을 좁혀더라도 너는 돈은 주되 사과는 너가 들어야 되는 거야. 돈은 엄마 아빠가 줄게. 약간 그런 식의 교육인데, 나중에 너희들한테도 그렇게 한다. 나중에 그런 자식들이 나중에 부모님한테도 이렇게 때린 다음에 사과하세요 그런다고. 당신들한테도. 그거 좋은 거 아니야. 나중에 본인들이 그렇게 자식 가리키면은 나중에 당신들 보고도 아가리통 화가 나가지고 엄마나 아빠 아가리통 때린 다음에 나중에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그 자식들이 사과하세요. 아가리통 내가 화가 나서 때릴 수 있는 거고, 이거는 맞은 사람이 사과하는 거예요. 부모님 사과하세요. 이렇게 된다니까. 지금 본인들의 교육이 결국에 당신들 자식들 망치는 거고, 본인은 아가리 맞고 자식한테, 자기가 여태까지 키운 자식한테 사과를 해야 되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 행동에. 나중에 어떻게 되나 한번 봐보자고. 얼마나 좋은 사람 되나. 제가 봤을 땐 99% 거의 깜빵이에요. 예, 깜빵 지금 대기하고 놓고 있어요, 지금. 최형사가 지금 깜빵 그 대기번호에다가 본인들 자식들 이름 적어놨어요, 이미. 올 걸 알고 있는 거지. 예측을 한 거야. 어쩔 수 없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노력조차 안 해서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그 꼴이야. 노력조차 하지 않아서 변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당신 자식이야. 당신도 그렇고. 제가 봤을 때 요거는 굉장히 큰 사건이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부모님까지 다 같이 깜빵으로다가 그 사람들 부모와 그 학생들까지 다 깜빵으로 보내서 한 20년 때려가지고 거기서 사회봉사도 하면서 정신 차리게끔, 그러면서 벌치고 벌로다가 매일 그 가해 피해 학생한테 반성문 제출하고 깜빵에서 유일하게 나올 수 있는 길은 이제 그 사과를 하러 갈 때 맨날 무릎 꿇고 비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우리 자식이 잘못했어요. 너도 빌어. 죄송합니다. 제가 학교 폭력을 했습니다. 죄송해요. 이렇게 사과를 할 때만 잠깐 나왔다가 사과 끝나면 다시 돌아가고, 예. 사과하면 짜장면 줬다가 다시 들어가고, 그런 교육이 필요할 때입니다. 예. 지금 배때기가 불러가지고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예. 지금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예. 금수저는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하는 꼬락서니는 거의 금수저고, 학교에서 하는 행동은 거의 뭐 경찰서나 아니면 판사, 검사 코스프레를 하고 계시는데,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 학교도. 예. 아니, 본인들은 가만히 있을 거냐고. 본인들도 맞으면은 뭐라고 할 거 아니에요. 예. 그 본인들이 맞아도 가만히 있는다고 칩시다. 그럼 본인들만 그렇게 살아요. 왜 학생들 보고 그렇게 살라고 합니까? 아니, 때렸는데 같이 안 때렸으면 잘한 거지. 욕만 했으면 잘한 거지. 천사지. 어떻게 아가리 맞았는데 같이 싸우지 않고 욕만 했는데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해요. 이건 도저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예. 아무튼 이번 기회에 특별법을 만들어서 학부모 지랄죄를, 학부모가 지랄할 경우에 그 학부모를 깜빵으로 보내고, 자식은 그러고서도 잘못을 하면은 같이 깜빵을 보내서 깜빵에서 부모하고 같이 지내게끔. 예. 그리고 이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자식이 한 행동을 부모한테 하게끔 하는 거예요. 가해 학생한테 했던 행동을 그 당사자 그 가해 학생 부모한테 똑같이 하게끔. 그러니까 자식이 부모한테 그렇게 하게끔 패륜을 허용해 주는 거죠. 유일하게. 왜냐하면 본인 부모들은 그게 그럴 수 있는 거라고 하니까. 그럼 그럴 수 있는 행동 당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만약에 그 자식이 그 가해 학생 뭐 옷을 벗겼다. 그럼 부모 옷을 벗겨야 되는 거고, 가해 학생을 의자로다가 때렸다. 그럼 부모를 의자로다가 때리는 거예요. 그 학생이 왜? 그럴 수 있는 일이라고 하니까. 아니, 부모들이 그럴 수 있는 일 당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일을 똑같이 본인이 부모 입장에서 그런 일을 당한 다음에 요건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이러면은 또 맨날 당하는 거예요. 예, 말을 바꾸게끔, 이건 제 자식이 잘못한 거네요. 이 말이 나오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는 다짐을 바꾸서 다시는 그렇게 안 하면 되는데, 또 그 저지레를 할 경우에는 앞전에 그 쇠파이프로 맞던 거 플러스 이번에 불장난한 거 플러스 해가지고 또 당해야 되는 거. 옷에 불 붙였다 그러면 부모님 옷에다 불 붙이고, 부모님 학생 폭력으로다가 쇠파이프로 학생을 때렸다 그러면 그 부모님도 쇠파이프로 때리고 이렇게. 죽으면 어쩔 수 없고, 왜? 그럴 수 있는 일이라고 하니까. 아니, 저는 딴 얘기 안 했어요. 본인들이 그럴 수 있는 일이라고 얘기를 할 경우에는 그렇게 해줄 수도 있는 거죠. 저희가. 왜냐하면 저희는 그럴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본인들은 그럴 수 있는 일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가해 학생들도 아마 그럴 수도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하는 놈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단 니네 부모님한테 무조건 해. 이거는 사과를 해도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하고서 그 다음에 반성을 하면 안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똑같은 행동이나 비슷한 행동을 안 하면은 그렇게 깨끗하게 인생 하직할 때까지 깨끗하게 살고 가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인생 하직하기 전에 한 번이라도 그런 잘못을 또 하면은 똑같이 당하고, 그 본인이 한 행동을 부모님이 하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그건 어쩔 수 없고, 아니 본인 부모하고 본인들이 그럴 수 있는 행동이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거는 뭐 살인이나 이건 다름없는 행동이었다. 그러면 그런 거를 깨우치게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잖아요. 말로 해서 못 알아듣고 가르쳐 줄 사람이 없다라면 법의 심판 또는 저희가 강제적으로 좀 가르쳐 줄 필요성이 있어요. 예. 아니 본인들이 모르겠다니까 가르쳐 줘야지. 그걸 모르는 채 계속 살게 할 수는 없잖아요, 저희들이. 그러면 또 다른 학생한테 쇠파이프로 때리고 또 다른 학생 막 옷 뺏기고 이런 범죄들이 계속 발생을 할 텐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걸 알려줘야 되고 그 부모들도 이것은 잘못됐다는 걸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본인들이 그것을 누이치고 다시는 그런 행동을 안 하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친구를 맨날 아가리를 때렸다. 근데 평균적으로 하루에 100대 정도 때렸다. 그러면은 부모님이 100대를 맞는 거고, 그런 식으로. 반대로 이제 그 부모가 둘이 싸웠는데 개입해가지고 때렸다. 그럼 자기 자식을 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죽으면 어쩔 수 없고. 죽으면 어쩔 수 없고. 왜냐면 본인이 그런 행동을 안 했으면 되는 거니까. 아니, 죽일 수도 있는 행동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러고 나서 죄송하다 반성을 해도 모자랄 판에 반성을 안 하고 떳떳하다고 얘기하면은 그런 떳떳한 행동이니까 하세요. 자기 자식과 자기 부모한테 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 그런 모습 갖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학교 폭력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 같고요. 일어나더라도 이제 처벌을 받으니까 굉장히 편안하죠. 예, 오히려 학생들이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야, 때려봐. 때려보라고. 야, 카메라 잘 찍어라. 때려봐. 때려보라고. 근데 차라리 그렇게, 그리고 욕도 중요해요. 지금은 이제 폭행을 당하는 와중에 욕이 나간 건데, 예를 들어서 욕만 한다. 폭행이 전혀 없다. 그러면 욕도 똑같이, 자기 가족한테 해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너 이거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해? 예, 안 하는데요. 그럴 수 있는 행동이야? 예, 그럴 수 있다고 생각. 부모님 모셔와가지고 똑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할 때까지 안 하면은 집에 못 가는 거예요. 밥도 못 먹고 물도 못 마시는 거예요. 할 때까지 계속. 죽으면 어쩔 수 없고. 죽으면 어쩔 수 없어요. 왜? 본인이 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못하는 걸 시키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시키는 거예요. 못하는 건 저희들 시키지 않습니다. 예, 못한다고 얘기하는 건 시키지 않는데 본인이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거를 할 때까지 집에 못 가고 굶어 죽었다 그러면 어쩔 수 없고, 본인이 거짓말을 안 하면 됩니다. 거짓말도 본인이 정말 반성을 하고 사과를 해야 되는 입장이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는 반성을 해야죠. 법적으로 처벌을 받는데 나와가지고 전 잘못한 게 없고요. 판사님 똑바로 판결 내리세요. 그따구로 인생 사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뭐 고개 좀 숙이는 시늉이라도 하면서 아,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요런 모습이라도 보여줘야 되는데 요런 모습이 전혀 없이 뭐 떳떳하게, 아이 내가 상대방 그 학교 폭력한 거 맞는데 저 자식이 내가 학교 폭력을 하던 와중에 나한테 욕을 했거든? 그것도 어쨌든 잘못한 거 아니야. 나한테 사과를 좀 해줘야겠어. 그리고 우리가 언제부터 욕했다고 그거를 반성문 제출하는 그런 사회가 됐습니까? 예? 아니 그 자리에서 선생님이 봤으면은 뭐 사과시키고 그런 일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막말로다가 아니 친구끼리 욕을 할 수도 있는 건데 상대방이 싫다는데 계속 욕하면 문제가 된 건데 세네 차례 그것도 4명이었다. 그러면 한 사람당 한 번 한 건데 우리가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헤어진 여자친구가 그 현재 여자친구한테 문자를 보내더라도 보내지 말라고 얘기하고 나서 안 보내면은 처벌을 안 나간대요. 예? 그럼 뭐냐면은 본인들이 하지 말라고 했을 때 안 했단 얘기야. 얘는 본인이 폭행을 당하는 와중에 욕이 나갔지만 본인들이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한 거예요. 그럼 어차피 법적으로 효력이 없는 행동이야. 근데 무슨 말도 안 되는 뭐 경찰 코스프레, 검찰 코스프레, 판사 코스프레 하는 그 학교에서 갑자기 무슨 이건 사과를 할 거라고.
내 진짜 여기 앞에 있으면은 정말 죽도록 팬 다음에 야 사과해 이 자식아. 라이브로다가 내가 진짜 해줄 수도 있어. 여기 앞에 그 나이 많으신 분들 놔둔 다음에 두들겨 팬 다음에 야 너 사과해봐. 아니 사과해야 된 다음에 반성문 제출하고 내가 이거 똑같이 해줄 수 있어요. 본인들은 과연 잘할 수 있는지 그거 보여줄 필요성이 있고. 예. 아무튼 좀 열 확딱지가 나는 일이 발생하다 보니까 또 요런 얘기가 좀 나가게 됐네요. 예. 또 시청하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예. 또 보시면서 좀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에게는 미안합니다. 예. 저는 이제 잘못된 교육이 바뀌어야 된다. 그분들에 향해서 이제 비판한 거고, 이제 학교 폭력을 당하신 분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대처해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한 건 아니고요. 학교 폭력을 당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살아계시면 그게 잘한 거지, 저항을 하고 같이 싸우고 이런 게 무조건 잘한 건 아니에요. 그건 알고 있어요. 근데 교육을 시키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차라리 얘기를 할 거면은 그 자리에선 참고 있다가 나중에 선생님한테 얘기하거나 경찰서에 신고를 해라. 그런 식으로 교육을 해야지. 너는 욕설을 했기 때문에 반성문 제출해라. 이거는 잘못됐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교육하는 선생들의 뇌가 잘못됐다는 의미로다가 이제 본의 아니게 좀 찌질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그 피해 학생들한테 한 얘기는 아니고 이제 그것을 교육시키는 선생들의 그 마인드가 찌질한 거다. 제가 봤을 때 약간 요것도 의심돼. 그래서 나왔어. 예. 아니, 학생들한테 제대로 된 교육을 해야지. 어떻게 요거 아니면 제가 봤을 때 좀 그 약간 사이코든가 두 개 중에 하나거든요. 그 피해 학생 보고 가해 학생한테 반성문 제출하라고 한 그 판결을 내린 사람의 마인드는 요거 아니면은 사이코예요. 제정신으로 나올 수가 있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예를 들어서 우리들만 아는 이야기면은 법적으로 판결이 안 나오고 우리들만 아는 이야기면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누가 잘못한지 모르니까 그게 나올 수도 있는데 또 조사하다 보면 나오겠죠. 아무튼 부실 수사하면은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미 법적으로 학교 폭력이 인정돼서 처벌을 받아야 되는 학생들한테 사과를 하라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 그러면 학교 폭력 한 새끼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학교에서 그러면은 그것도 궁금하네. 그럼 학교 폭력한 학생들도 반성문 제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걔네들은 왜 제출을 안 시켜? 아니 욕설하고 폭행한 애들은 반성문 제출 안 하고 욕만 한 학생이 반성문을 제출하라는 얘기인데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예.
요거 사이코든 요거든 정신 차리고 인간답게 좀 사세요. 예, 그런 말씀 부탁드리고 좀 이야기가 길어진 점 죄송스럽다는 말씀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